그런 주가를 올릴 수 있을 상황이 결국 이 여론조사에 대한 부분이 될 거고, 아마 명절 이후에 좀 대대적으로 보도가 될 가능성이.
자, 오리엔트정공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반등이 임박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 끝까지 주목해 주시고 오늘 반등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같이 설명드릴 거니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론조사가 좀 발표가 됐습니다. 제가 예상했었던 이 내용들, 결국 중요한 건 양자대결 여론조사가 나와야 된다라는 거, 그 부분을 좀 강조를 드렸죠. 이 차기 대선 여론조사 지금 결과가 좀 나왔는데요. 우선은 이재명 대 최근에 가장 떠오른 후보 김문수 장관이 오차범위 삼 퍼센트 정도의 이제 격차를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 원희룡, 뭐 이재명 대 오세훈, 이재명 대 홍준표, 이거는 사실 격차가 좀 벌어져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국민의힘 후보가 특정이 되지 않았다는 게 여전히 뭐 변수가 있는 부분이 될 수 있겠지만, 뭐 중요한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야 되는 거는 이제 김문수 후보 자체가 이제 막 떠올랐, 이제 막 떠올랐죠. 신성으로 떠올랐기 때문에 지지율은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항상 지지율은 그렇거든요. 새로운 인물이, 인물이 뜨면은 그 인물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이 됩니다. 근데 그 기대감 반영을 해도 자, 이런 결과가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거는 이재명은 결국 나올 악재는 다 나왔습니다. 그런 리스크적인 리스크는 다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지지율이 이 정도 나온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슬슬 이제 김문수에 대한 공격도 시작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분명히 실망, 실망하는 지지율이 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제가 대선을 뭐 정말 오래 살진 않아서 대선을 뭐 엄청 많이 경험한 건 아니지만, 이 대선주를 계속 지금 대선주가 한 네 번째 저도 경험을 하는 것 같은데, 이거를 겪을 때마다 항상 비슷한 패턴으로, 일정한 패턴으로 나온다라는 거예요. 결국 김문수의 지지율도 다시 밀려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재명의 지지율은 지금이 저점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 생각을 하셔야 이 대선 테마주를 잘할 수 있게 되고 대선 테마주 매매를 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뭐 물론 오늘 이런 여론조사도 나왔습니다. 김문수가 오히려 앞서고 있다는 여론조사가 나왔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제가 말씀드린 그 새로운 인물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이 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거, 이 부분을 잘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가도 이런 여론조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지금 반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는 이제 기술적으로 좀 접근을 해볼게요. 자, 최근에 이제 계엄 사태 이후 상승하고 체포 기대감 이후에 밀리고 체포되고 나서 이제 급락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럼 이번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 이 양자대결 여론조사 이후에 방향성이 나올 거다라고 했는데, 지금 중요한 건 명절 이후에 강력한 방향성이 나올 거거든요.
근데 지금 세력들이 이 매집 테스트를 좀 끝냈다라는 게 좀 의미가 큽니다. 보시면은 이 세력들이 좀 일정한 패턴을 최근에 계속 보였습니다. 보시면은 최근 주가가 밀리기 시작할 때부터 장 초반에만 장 초반에만 건드는 모습들을 좀 보여줘요. 장 초반에만 매수세를 좀 건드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오후 들어서는 계속 매수를 안 해요. 매수를 안 합니다. 잘. 왜 안 해요? 주가가 밀리니까 내가 여기서 돈을 더 투입해봤자 개미들이 더 밀어내겠구나, 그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근데 최근에 한 삼 거래일 정도 좀 특이점이 생겼죠. 주가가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중간중간에 이런 대량 거래가 들어옵니다. 세력들이 조금 조금씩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보시면은 세력들이 한 번씩 유입이 돼요. 유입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한 번씩 중간중간에 들어와요. 그건 뭐예요? 이제 하락을 어느 정도 끝내겠구나, 끝냈다, 이제 기술적으로 다 빠졌구나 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상황을 만든다라는 거죠. 그런 주가를 올릴 수 있을 상황이 결국 이 여론조사에 대한 부분이 될 거고, 아마 명절 이후에 좀 대대적으로 보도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어쨌든 이재명이 유리하다라는 쪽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커요. 아니면은 뭐 이재명의 이 재판에 관련된 내용이 새롭게 업데이트가 될 수도 있겠죠. 자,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추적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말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저희가 계속 업데이트해서 텔레그램 방이든 리-, 저희 분석 리포트든 여러가지 다양한 매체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구독자 이벤트, 저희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여러분들께 구독자 이벤트 소개 잠깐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계좌복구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에 입장할 수 있는, 무료로 공부할 수 있는 소통방에 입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사백이십오 분이 함께 하고 계신데 저희가 선착순 오백 명까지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 내용 참고하시고, 어떤 내용이 제공되냐고 말씀을 좀 드리면은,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 보유 종목들, 갖고 계신 종목들에 대한 리뷰, 그리고 이 종목을 어떻게 매집해야 되는지 상세하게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유튜브 안에서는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안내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었죠. 그러나 저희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면은 지금 갖고 있는 보유 종목에 대한 리뷰나 전망, 그리고 앞으로의 매집 전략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진행되는 내용, 매일 무료 추천주를 저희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기존의 보유 종목들 뭐 이런 것들 기다리면 전략을 취하면 수익이 날 수는 있지만 매일매일 또 용돈벌이 하시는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자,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추천주 매일매일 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 추천드렸던 제일 일렉트릭도 수익도 돌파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매일 추천주 오전 오후 가림없이 드리고 있으니까, 자, 장중에 이런 추천주 받고 싶으신 분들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이 내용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도주 전략을 공유를 드리는데요. 자, 시장에서 강력하게 상승하고 있는 섹터들이 항상 나옵니다. 항상 번갈아 가면서 나오고 상반기 내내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이 나오죠. 이런 종목들, 로봇이나 에이아이, 자, 양자 컴퓨터, 전선 관련주, 뭐 우주항공 관련주, 자, 이런 관련 섹터들을 저희가 지속적으로 강한 섹터들에 대한 전략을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이런 전략에 대해서 또 받아보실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오전 오후 시황정보 브리핑, 저희가 시장 정보에 대해서 지금 주식을 지금 매매 대응하시는 데 있어서 분명히 뉴스나 이런 정보들 시황이 어떤지 직장 다니시거나 아니면 자영업 하시거나 실시간으로 확인하시기 어려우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런 부분들까지 저희가 모두 무료로 다 제공해드리는 이 공부방에 입장할 수 있으니까 이런 내용들 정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삼오이 이사사팔 이쪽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저희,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입장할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저희 대응전략표 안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기업에 대한 정보, 자, 이런 것도 중요하고요. 관련주에 대한 내용들 중요합니다. 관련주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거의 흐름들을 같이 체크할 필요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관련주의 리스트를 관심 종목에 여러분들이 집어 넣으시고 그 움직임들, 그 전체적인 움직임들을 체크하시면은 지금 매매하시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판단하고, <clears throat> 그리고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 저희가 일 차 목표가를 책정하고 이 차 목표가를 책정을 해드립니다. 제가 오늘 일 차 목표가를 책정을 해드렸지만, 자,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단기적인 목표가의 부분, 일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희가 생각하는 일 차 목표가와 이 차 목표가는 그 구간이 따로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투자 기간에 대한 부분들, 자, 이 종목이 투자의 기간을 얼마나 가져갈 수 있을지, 자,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집중적으로 분석해서 그 관련된 기간을 좀 정확하게 산출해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매수 가격 밴드, 자, 매수 가격대도 잡아야겠죠. 이 매집 가격, 우리가 얼마에 매집을 해둬야 이 주식이 좀 괜찮은 가격에서 매집을 했다고 볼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들에 대한 전략적인 매집 가격을 책정을 해놨습니다. 현재 이 가격이 아니더라도 저희가 기다리는 가격대가 있으며 그 기다리는 가격대에서 매집을 해야지만 분명히 결과적으로 큰 흐름으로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거다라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격별 자산 비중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비중을 몇 퍼센트 투입할 거냐라는 질문에 이제 답을 할 수 있는 건데, 현재 주가가 만약에 만 원이라면은 그 만 원에는 비중을 십 퍼센트 투입해야 된다, 십오 퍼센트 투입을 해야 된다. 현재 주가가 구천 원이면은 이 주가를 구천 원의 주가에서 십 퍼센트를 투입해야 되는지 오 퍼센트를 투입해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한 자세한 좀 브리핑을 좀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참고가 돼야지 여러분들이 이 매매를 하시는 데 있어서 알맞은 평단가를 조절할 수 있다는 거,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좀 강조를 많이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주가 상승 요인에 대해서는 앞서 설명드린 내용에 추가적으로 또 더 깊게 깊게 다가가는 내용들을 좀 적어놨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 전략 리포트 지금 받아보실 분들은, 자, 이쪽 제 전화번호 보입니다. 자, 이쪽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오이 이사사팔 이쪽으로 문자로 리포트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관련된 정보 자료 피디에프 파일 보내드리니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참여하셔가지고 꼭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